선생님, 저희 여기 원래 그 짐 같은 거 있었잖아요.
그래. 옛날에 있었지.
네, 옛날에.
작년까지.
네, 근데 여기다가 왜 갑자기 독서실을 만들게 되셨는지.
음, 니네 공부 빡시게 시키려고? 어, 뭐냐면 우리 학교에 취업 엘리트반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열심히 해라가 아니라 아이들한테 좀 공부할 수 있는 환경? 뭐 그런 걸 잘 만들어줘야 되니까 작년에 선생님이 이제 어디가 좋을까 물색하다 여기에 만든 거지.
음,
근데 실제 이제 인문계는 니네 스카이반 있는 거 알아?
아니.
서울대, 뭐 고려대, 뭐 그런 데 보내는 반이 있는데 우리 특성화고도 못지않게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공기업, 공무원, 뭐 대기업 갈 수 있잖아.
당연하죠.
근데 그런 거 준비하는 반을 만들려고 이제 여기에 선생님이 적극 음, 추진한 거지.
맞아.
그래서 만든 거야. 음,
음, 근데 쌤, 저희 너무 힘들어요. 너무 맨날 공부만 하고.
음, 정신 못 차렸구나.
<laughs>
<laughs> 어, 공부 당연히 힘들지. 근데 니네 열심히 하려고 지금 모였잖아. 그리고 우리 학교 이 엘리트반을 아무나 들어올 수 없는 거 아니잖아, 그지?
당연하죠. 네.
네.
저기 한번 봐봐, 얘들아. 이게 지금 몇 자리 있냐, 이거? 쭉 보면은 여덟 자리?
네.
이게 이제 우리 학교에서는 나름대로 진짜 공무원, 공기업, 좋은 대학 가려고 열심히 한 친구만 쌤이 좀 선발해가지고 지금 이 최신식 컴퓨터 봐봐, 지금. 어?
맞아요. 이거 되게 빨라요. 학교에서 제일.
어, 이거 독서실 책상 봐봐, 이거 엄청나, 이거. 어? 공부 이렇게 열심히 할 수 있게 해준 거니까 좀 잘해봐.
네.
네.
적극 밀어줄게, 선생님이.
좋아요.
음. 또 궁금한 거 있냐?
선생님, 저희한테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응. 어. 응원의 한 말씀.
네.
일단 잔소리 엄청 할 거고, 이 잔소리 싫으면 공부를 열심히 해서 성공하면 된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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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네.
그리고 쌤이 느끼기에는 모임 자체가 나는 좀 긍정적이라고 봐.
음.
음. 왜냐면 다 놀고 싶어하고 좀 어려운 것 좀 이렇게 주저주저 망설이는데 이렇게 뭔가 하려고 니네가 이제 모였잖아. 그건 굉장한 거니까 아무튼 내가 우리 충북 상가고 대표다. 나가서 우리 이제 충북 지역 이 전국의 특성화고에 내가 엘리트다 뭐 그런 생각으로 어, 무서워하지 말고 열심히 한번 하면은 올해 졸업할 때 뭐 공무원, 뭐 공기업 당연히 되지. 그리고 이게 이제 시작돼서 니네 후배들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쌤이 한번 적극 지원해볼게. 자, 상가고 엘리트반 화이팅!
화이팅!
가자!
화이팅!
안녕.
안녕. 화이팅!
화이팅!